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소통으로 힐링하는 강사 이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준비한 재료는 미역국이에요. 기장 미역국이라고 해서 맛있는 미역국을 준비해봤는데요. 재료는 설명서가 이렇게 뒤에 나와 있어요. 이대로 하셔도 되고 제가 영상 찍어드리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 또 여기 반을 한 곳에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정확한 양을 위해서 저는 반을 잘라서 따로 불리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담궈두시면 한 15분, 20분 정도 담궈두시면 미역이 불면서 녹으면 이거를 다시 한번 찬물에 두세 번 정도 헹궈주시고 이런 체에 걸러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물에 불린 미역 두 개 있죠? 저는 이거는 오이 냉국 쓸 거고요. 먼저 미역국 쓸 건데 여기 헹궈주실 때 중간중간에 갈색 조그맣게 보이는 새우가 있어요. 그 새우는 제거해 주시고 되도록이면 제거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제거하시고 이것만 미역만 따로 건져주시고 미역이 크기 때문에 칼로 잘라줍니다. 가위로 잘라주셔도 돼요. 드실 때 불편하지 않을 만큼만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준비해 주시고 여기 보면 아까 전에 밀봉되어 있던 소고기도 제가 따로 물에 한번 헹궜어요. 한번 헹궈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자, 냄비에 불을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름이 있어요. 기름을 다 넣으시면 됩니다. 다 넣고 참기름 잘 보셔야 돼요. 색깔이 비슷한 것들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이거는 냉국 소스, 이거는 국간장이에요. 이렇게 제일 작은 게 참기름 소스입니다. 참기름이에요. 넣고 예열이 되었을 때 마저 고기를 넣고 볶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빨간 빛깔에서 갈색빛이 다 완전히 돌았을 때 미역을 넣어주시면 돼요. 원래 같이 볶으라고 했지만 저는 좀 더 맛있는 맛을 내기 위해서 따로 볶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볶으면요, 미역이 좀 더 부들부들하고 고기의 잡내를 좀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 볶아주는 걸로 하는 겁니다. 벽면에 있는 것도 타지 않게 잘 내려주셔서 지글지글 볶아주시고요. 미역에서 물기가 나오기 때문에 타지는 않아요. 그래도 계속 볶아주셔야 골고루 익혀지는 겁니다. 조금 불을 중불로 줄여주시고요. 2, 3분간 정도 볶아줍니다. 2, 3분 동안 볶아주셨으면 물을 종이컵 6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컵 넣었고요. 2컵 넣었고요. 뜨거울 수 있으니까, 손잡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내려놓겠습니다. 3컵, 아이고, 4컵, 5컵, 6컵. 그러면 이것도 다시 센 불로 가열해서 익혀줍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일수록 더 맛있어요. 식사하시기 전에 바로 끓이시지 말고 밥하시기 전에 미역 끓여놨다가 밥하실 때 다시 한번 또 5분 정도 지글지글 끓여서 드시면 더 맛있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저기 국간장이라고 써있는 소스 있죠? 국간장 써있죠? 이걸 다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여기 다 넣으시면 마늘 향이 너무 강하거든요. 반 스푼 정도만 넣고요. 나머지는 미역 냉국 할 때 넣겠습니다. 그리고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이걸 한번 저어서 뚜껑 닫고 끓일 때까지 기다려 주겠습니다. 자, 보글보글 끓었지요? 제가 센 불에 손 대실 수 있으니까 불을 중불로 줄여주시고, 냄비가 작은 걸로 사용했는데요. 라면 한두 개 끓일 수 있는 정도의 양이에요. 근데 이거 너무 센 불로 하면 손잡이하고 여러분 손이 화상 입을 수 있어요. 끓일 때 너무 센 불로 말고 살짝 한 단계 줄인 불, 센 불 사이 그 정도에서 끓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뚜껑 열었을 때는 국물이 이렇게 튈 수도 있고 여기 열기가 뜨거워요. 여기 위에 열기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중불에서 약불 사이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다 야채 다시마 농축액이라고 써 있어요. 확인하셔서 마저 넣을게요. 다시마는 오래 끓일수록 점성이 약간 끈적끈적 미끌미끌한 점성이 나와서 제가 이거는 조금 늦게 넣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저어주시고, 지금 이 상태에서 먹으면 미역이 아직까지는 완전히 팔팔 끓였어도 익은 거 상태는 아니어서 익긴 했지만 좀 약간은 까칠까칠하다 부드럽진 않아요. 그래서 좀 더 끓여주시는 게 좋고, 중간에 간을 한번 볼게요. 뜨거우니까 여러분 조심해서 후후 불어서 한번 간 봐주세요. 간이 지금 싱겁거든요. 그래서 여기 소금 있죠? 소금 이게 일단 반 정도만 넣어볼게요. 이거 봉지의 반이에요. 이 봉지의 반, 숟가락의 반이 아니라 봉지의 반, 반 봉지 정도 넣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간을 볼게요. 네, 저는 밥하고 먹을 걸 생각하신다면 한 봉지 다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봉지 마저 다 넣겠습니다. 그냥 국만 먹었을 때는 조금 간이 딱 맞는데 밥하고 드실 거면은 싱겁거든요. 그래서 다 넣고 더 끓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더 끓여야 되기 때문에 뚜껑을 닫고 약불로 한 10분 정도 끓여주시고요. 밥 드실 때 다시 한번 데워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미역국은 완성이고요. 이번에는 오이 냉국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냉국으로 해볼게요. 이것도 똑같이 깨끗하게 씻어서 갈색 새우 부분은 빼주시고요. 이것도 길기 때문에 잘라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위로 한번 해볼까요? 칼보다는 좀 안전하게 좀 가위로 해볼게요. 다 잡으시면 너무 양이 많으니까 이렇게 좀 더 가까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찬물이죠. 미역 냉국이니까 찬물을 종이컵 3컵 반이래요. 가득 넣어서 한 컵, 두 컵, 세 컵. 저는 3컵만 넣을게요. 왜냐하면은 우리 냉국에 얼음이 들어서 맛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음에서도 또 녹으면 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3컵만 넣겠습니다. 3컵만 넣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남은 양, 마늘, 그리고 여기 냉국 소스, 글씨가 잘 안 보이시는데 냉국 소스라고 써있는 거, 그리고 오이. 오이는 옆에 선이 있어서 이렇게 조금 선이 있어서 이렇게 옆으로 자르면 잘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고춧가루나 고추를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섞어줄게요. 고춧가루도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 한 스푼에 고추 한 개 정도 썰어서 넣으시고, 드시기 전에 바로 얼음을 지금 여기 한 6, 7개 넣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시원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오이 냉국이 약간 셔요. 그래서 얼음을 꼭 넣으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매실 엑기스 있죠. 그것도 한 스푼 정도만 넣으시면 더 맛있는 오이 냉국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완성됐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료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 맛있는 미역국하고 냉국으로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